안녕하세요. 표 만든 남자 신성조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건요, 그래픽카드 가성비 비교표인데요. 오공육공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일찍 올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해명을 뭐 하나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요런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 내용을 읊어드리고 해명을 하나 해드릴게요. 다른 게 아니라 오공육공 리뷰인데요. 다른 건 모르겠지만 말 잘 듣는 유튜버한테만 제공했다라는 건 다른 유튜버들 폄하하려고 까내려고 본인이 선택받지 못한 걸 보상받으려는 심보로 얘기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놀부 심보로 네가 드라이버 못 받았는 거 다른 유튜버들 까내리려고 적은 내용 아니냐. 영 꼴보기 싫다. 본인이 혹시 어떠한 업체로부터 뭐 뭔가를 제공받고 말 잘 들은 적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합니다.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저는 단 한 번도 대가성 있는 금품을 받고 리뷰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받고 리뷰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저런 식으로 생각하더라고요. 혹시 뭐 저도 거꾸로 얘기해 드릴까요? 본인이 엔비디아 관계자십니까? 굳이 이렇게까지 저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 저거 뉴스 있는 거예요. 제가 링크 두 개 남겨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이 댓글에 링크 한번 보시고 뉴스를 보면 될 건데, 제가 짧게 이 뉴스를 보여드리자면 엔비디아가 너무 나갔습니다. 엔비디아 이백구십구 달러짜리 오공육공 그래픽카드 리뷰를 지연, 방해, 조작하려고 했다는 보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 보도는 어디서 내보냈냐면 게이머즈 넥서스, 비디오 카드즈 하드웨어 언박스드, 해외 유명 유튜버 혹은 커뮤니티 사이트죠. 거기 여러 군데에서 동일한 내용을 뉴스로 내보냈고요. 어, 간략한 설명을 드리자면 엔비디아는 대부분 리뷰어가 집에 있는 테스트 베드가 아닌 대만 타이페이에 열리는 컴퓨텍스 참석할 시간에 오공육공을 출시했어요. 그러니까 컴퓨텍스가 오월 이십일쯤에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십구일날 오공육공을 그 밤에 출시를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일단 최대한 오공육공에 쏠리는 이목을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저 수많은 리뷰어들이 테스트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막은 거예요. 어, 두 번째, 리뷰어들이 그 전에 어떻게든 지피유를 구했어, 오공육공을. 근데 그렇더라도 드라이버 제공을 안 했기 때문에 실제로 오월 십구일 이전에는 성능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저도 엔비디아 계정이 있습니다. 엔비디아 계정 리뷰어 계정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로그인하면 보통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전에 신제품에 대한 드라이버를 미리 제공을 받습니다. 어, 너 리뷰어니까 내가 드라이버 제공해줄게, 이거 가지고 리뷰해 하면서 그, 리, 그 드라이버만 제공해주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리뷰하면 좋은지, 그리고 뭐 거기에 쓸 수 있는 샘플 영상 같은 거 추가적으로 제공을 해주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전혀 그런 게 없었어요.
오공육공 때만요. 오공육공 티아이나 오공칠공 때는 다 줬다니까요. 근데 육십에서는 그런 얘기가 없었습니다. 근데 전부 다 제공 안 했으면 내가 또 넘어갔을 거예요. 엔비디아가 특정 리뷰어가 비윤리적인 거래에 동의하는 조건으로 드라이버를 미리 제공을 해줬답니다. 제품 출시하기 전에요. 천팔십 피, 그러니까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고정된 상태에서 특정 게임 다섯 개만 테스트하기로 하고, 거기에다가 성능이 무척 낮은 두 세대, 세 세대 전 제품이 삼공육공이나 이공육공에서만 리뷰를 하기로 약속을 받고 드라이버를 제공해줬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한 거거든요. 당연히 컴덕분들 대부분 뉴스를 봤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게 이 내용일 거라고 알고 있을 것 같았고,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도 이 얘기에 경종을 울려야 된다 생각했었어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어떤 양아치 짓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지 엔비디아 기업에 대한 어느 정도 경계심을 여러분 가질 수 있고, 지금 오공육공 성능이 낮으니까 저렇게 한 거잖아요. 음, 유저들이 큰 목소리를 내면은 다음번에 좀 개선돼서 더 좋은 비슷한 비용에 더 좋은 제품 나오겠죠. 이걸 알려드리려고 얘기를 했는데 저렇게 꼬아서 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해명 아닌 해명을 해드렸고요. 안 좋은 얘기 여기까지 하고, 오늘 과연 오공육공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여러분 사도 되는지 안 사도 좋은지에 대해서 결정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유월 그래픽카드 가성비 비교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하이엔드 구간 별로 바뀐 거 없습니다. 제가 지금 두 달 동안 말씀드렸죠. 오공구공 빼고는 크게 내릴 폭이 이제는 없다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공구공만 뭐 이십만 원 정도 또 더 내렸어요. 나머지 제품은 거의 변동이 없죠. 만원, 이만 원 오르거나 만원, 이만 원 내렸거나 그 정도 사이인데 왔다 갔다 하는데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실제로 오공구공만 내렸고 나머지는 가격이 비슷했다 정도로 생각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가성비 순위도 바뀐 게 없겠죠. 여전히 오공칠공 티아이나 구공칠공 엑스티가 가성비가 좋습니다. 아니 성조님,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는 왜 빼나요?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는 저 두 제품하고 가성비가 거의 똑같습니다. 일 퍼센트 성능을 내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이 셋 다 만 육천 원 정도인데요. 이 낮을수록 가성비 좋은 거예요. 완본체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근데 밑에 두 제품은 저성비가 좋아요. 칠천구백 엑스티엑스에 비해서요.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는 사백 와트 이렇게 쓰는데 밑에 둘은 삼백이나 삼백 초 정도 쓰거든요. 삼백사십 정도요. 그래서 아무래도 요 구형 제품 좀 뜨겁고 시끄럽고 뭐 전력 소비를 높게 쓸 바에 밑에 두 제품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가 어느 거 선택하는 게 좋은가요? 구공칠공 엑스티는 콘솔 기반의 스팀 고사양 게임 할 때는 정말 프레임이 잘 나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요. 근데 에이아이 쓰기에 좀 부족하고 옛날 게임들 있잖아요. 온라인 게임들 리니지라든지 아니면 뭐 검은 사막이라든지 좀 나온 지 됐는 애들 있죠. 그런 데서는 아무래도 프레임 좀 덜 나옵니다. 그래서 다양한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은 아무래도 오공칠공 티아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최근에 나온 최신 게임 다이렉트 십일 십이 기반 게임이거나 불칸 에이피아이 기반의 게임을 하고 싶다면 구공칠공 엑스티를 쓰는 게 좋겠죠. 자, 그렇게 두 제품 추천드리고 하이엔드 구간 나머지는 가성비가 없고 오공구공 가격은 또 내리고 있다 정도만 알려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퍼포먼스 라인업 보겠습니다. 퍼포먼스 라인업은 변경이 더 적어요. 뭐 만원 차이 나거나 뭐 몇천 원 차이 나거나 할, 날 정도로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 중에 가성비 좋은 거 보자면 요 셋이라고 보는데 나머지는 사실상 제대로 판매되는 게 없는 거죠. 어, 구형이라서 단종 직전이거나 터무니없는 가격을 받고 있거나 혹은 막 출시해가지고 가격이 좀 마음에 많이 안 들거나 이 중에 하나거든요. 여기 항목에 퍼포먼스 항목에 오공육공 티아이가 들어가는데 오공육공 티아이 가성비 아니 위에 애들 일 퍼센트 성능 내기 위해서 만 삼천 원 들어간다고 되어 있는데 얘는 만 칠천 원대예요. 그렇죠? 근데 뭐 절대적인 그래픽카드 가격 자체가 위에 게 높은 거 아닌가요? 할 텐데 사실 뭐 그리 차이 많이 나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오공칠공 가격이 원래 백만 원 정도에서 판매되다가 많이 내려서 출시하고 이 삼 개월 동안 지금 팔십구만 원 정도 하죠. 팔십구만 원이면 밑에 애들 살 돈에 이십만 원 더 주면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티아이 십육 기가에서 이십만 원 더 주거나 아니면 티아이 팔 기가에서 삼십만 원 더 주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본체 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 삼십만 원 더 포함하면은 성능이 얼마나 오릅니까? 삼십오 퍼센트 오르는 거예요. 에프에이치디 기준으로. 큐에이치디 기준으로는 사십 퍼센트 정도 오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돈 투자한 것보다 훨씬 높은 성능 증가폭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공육공 티아이는 솔직히 안 가는 게 맞습니다. 아 근데 예산이 딱 저 정도예요 하시는 분은 온몸 비틀기 해서라도 칠천팔백 엑스티 한 십만 원 좀 더 주고 이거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뭐 칠천팔백 엑스티보다도 십만 원 더 주고 사실 오공칠공 가는 게 맞긴 하죠. 계속 그 돈 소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은 오공육공 티아이를 보지 말고 요 밑에 라인업에 오공육공을 보세요. 오공육공을 보면은 일 퍼센트 성능을 내기 위한 비용이 이 만 칠천 원대, 만 육천 원대랑 다르게 만 사천 원대로 확실하게 괜찮아집니다. 에프에이치디 기준으로 봤을 때 성능 차이가 얼마 안 나거든요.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 난다 보면 됩니다. 그 정도 차이고 돈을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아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밑에 오공육공 쓰는 게 오히려 가성비가 좋은 거고요. 큐에이치디 가고 싶으면 아싸리 확실하게 높은 오공칠공, 구공칠공 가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퍼포먼스 라인업은 뭐 쭉쭉쭉 새로 나온 오공육공 티아이 빼고 단종된 거 쭉 빼고 지금 판매하고 있지만 사실상 품절에 가까워가지고 가격 이상한 놈들 빼고 이렇게 계산하면은 추천할 제품 요 셋밖에 없습니다. 이 셋 중에서는 오공칠공이 가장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구공칠공이 오공칠공 가성비는 사실 거의 똑같긴 한데 아무래도 오공칠공이 다용도로 쓰기에 더 좋죠. 배그 같은 것도 구공칠공보다는 오공칠공이 잘 되고요. 그러니까 옛날 구게임들.
오공칠공 에이아이 입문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나중에 중고가 방어도 좀 더 좋을 거기 때문에 가격이 거의 안 내린 구공칠공보다는 오공칠공 선택하시라. 그리고 오공칠공은 도저히 못 가겠다, 예산 일, 이십만 원도 나는 아쉽다 하면 칠천팔백 엑스티, 아니면 아싸리 더 아껴서 오공육공 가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자, 상위 메인스트림 한번 보겠습니다. 상위 메인스트림에 오공육공을 위협할 놈 일단 엔비디아에는 없습니다. 엔비디아의 삼공칠공 티아이나 사공육공 티아이, 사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 팔 기가 둘 다 어, 삼공칠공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가성비적으로 보면은 오공육공보다 못하죠. 성능은 매우 흡사하고요. 에프에이치디 기준으로 보면 요 위에 있는 애들이 성능이 얼마 안 높아요. 뭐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요 정도로, 요 정도로 높기 때문에 오공육공으로 다 대체하시면 될 것 같고, 요 밑에 라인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종되거나 품절돼서 뭐 제대로 판매하지 않거나 뭐 가성비로 봤을 때 오공육공보다 못하거나, 그나마 오공육공보다 가성비 좋은 놈은 아크랑 비팔오공, 아, 팔오공, 오팔공, 그리고 라데온 알엑스 칠천육백, 이 두 개가 조금 더 가성비 좋은데요. 아크는 영상 편집용으로는 괜찮은 것 같은데 게임 용도로 쓰기에는 평균 프레임은 나쁘지 않은데 최소 프레임 좀 많이 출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잘 돌아가지 않는 게임이 몇 개 있고요. 그렇다 보니 칠천육백보다도 드라이버가 더 불안정하다 이거죠. 그래서 둘이 비용도 비슷하고 제가 보기엔 가성비도 비슷하니까 좀 더 쓰기 편한 알엑스 칠천육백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알엑스 칠천육백보다 확실하게 좀 좋은 놈 쓰고 싶다면은 성능이 거의 에프에이치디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높은 오공육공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앞으로 일주일 뒤에 출시됩니다. 구공육공 엑스티. 가격이 얼마에 나올지 몰라가지고 표에 미리 넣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제품 한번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리뷰 영상 엠바고 풀리자마자 바로 올려드릴게요. 알엑스 육천육백오십 엑스티는 사실상 가격은 더 비싸고 성능은 약간 떨어지기 때문에 알엑스 칠천육백 빼고 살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메인스트림 구간은 오공육공 아니면 칠천육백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밑에는 메인스트림인데 이제 한 시대 지난 거거나 메인스트림은 나오긴 했으나 성능이 좀 떨어지는 현세대 제품 정도로 보면 되는데요. 여기 있는 애들 완본체 가성비 보세요. 가성비 좋은 놈이 얼마입니까? 만 육천 원대예요. 위에는 만 사천 원대죠. 그럼 밑에 건 뭐다? 가면 안 되겠죠. 그래픽카드 가격을 보면 알겠지만 위에 애들하고 별 차이 없어요. 여기 사십만 원대부터 삼십만 원 중반대죠. 여기도 사십만 원대부터 삼십만 원 중반대고 딱 한 제품 알엑스 육천육백만 삼십만 원 초입입니다. 하지만 얘도 똑같은 씨피유나 똑같은 보드를 써야 되기 때문에 성능은 크게 떨어지고 가격은 별로 안 떨어진 거죠. 가격 육만 원 차이인데 성능 얼마 차이 납니까? 얘를 이제 곱하기 이 해가지고 백 퍼센트로 만들었다 쳐요. 그럼 얘는 얼마 내겠어요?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높죠. 그러니까 단돈 육만 원에 삼십 퍼센트 성능 높습니다. 그러면 육천육백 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본체 가격 칠십사만 원이냐 팔십만 원이냐 차이입니다. 칠십사만 원에 삼십 퍼센트 성능 낮은 거 쓰실래요? 아니겠죠. 네. 그래서 칠천육백 가는 게 맞고, 여기 있는 거는 하나도 안 보시면 됩니다. 다 패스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럼 성조님, 저는 이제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다중 모니터, 모니터 두 개 이렇게 써야 되고, 그리고 그냥 영상 보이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게임을 안 하니까 화면만 뜨면 되는 화면 표시 용도 쓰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알엑스 오백팔십 쓰세요. 얘도 이제 본체 가성비로 보면 가성비가 없는데, 내장 그래픽 없는 피씨에서 살 수 있는 그래픽카드 제일 저렴한 게 보통 한 십만 원 정도 시작합니다. 다중 모니터 지원하고 해상도 제한 없으면요. 이제 포케이 정도 해상도 지원하는 제한이 거의 없는 제품으로 한 십만 원 정도 하는데, 그 십만 원대에서는 얘가 <laughs> 제일 가성비 좋아요. 삼십만 원대 넘어가면 얘보다 더 가성비 좋은 거 있지만 그건 이제 게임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아예 용도가 다른 것이죠. 그래서 화면 표시만 하면 되고, 어, 듀얼 모니터 정도만 지원하면 된다. 그랬을 때는 알엑스 오백팔십 쓰면 됩니다. 모니터 세 개까지 지원해요. 이 밑에는 이제 내장 그래픽 성능이 어느 정도 올라왔는지 여러분 확인하시라고 팔천육백 지 아니면은 구천칠백 엑스나 구천구백 엑스 이런 애들 내장 그래픽, 구천팔백 엑스도 마찬가지고요. 혹은 아직도 여러분 많이 사시는 십사 세대 내장 그래픽, 어, 그것들 넣어놨어요. 그리고 <laughs> 내장 그래픽 성능과 외장 저렴한 것들의 성능 격차 한번 볼 수 있게 한눈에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는 그 게임 하기는 아예 부적합한 제품이라서 저사양 게임 돌리기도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사면 안 되는 라인업이고 그냥 내장 그래픽 있는 씨피유 사서 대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여러분한테 조금 빠른 유월 그래픽카드 가성비 비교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축약해서 여기 첨언 넣어놨으니까 첨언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표는 카페에 공개드릴 테니까 마음껏 받아시면 되고요. 요번에 보면은 어 이상한데 성님 예전하고 이제 게임 평균 성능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하실 텐데, 제가 원래 삼공구공을 이백 퍼센트 기준으로 잡아놓고 그 위아래 상대평가를 했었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값이 너무 커지더라고요. 오차 범위도 좀 커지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더 정밀하게 볼 수 있게 요번에 수정했던 게 기준값을 바꿨습니다. 보시면은 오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 버전을 제가 백 퍼센트 기준으로 잡고 위아래로 수정했는 값이기 때문에 뭐 이전과 크게 다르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다른 리뷰까지 같이 참조해서 값이 약간 이상하다 싶은 것도 조금 수정을 하긴 했습니다. 아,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laughs> 다만 여러분 좀 더 보기 편하게 정밀하게 수정했다 보면 되겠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